안녕하세요. 자동차 엠비언트 전국구 맛집 포천 야무진 튜닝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포티지 NQ5 틈새 매립 엠비언트 시공 후의 모습입니다. 스포티지 엔큐 파이브의 가장 최적화된 시공 방식으로 직선 곡선에 상관없이 자연스럽고 일정한 광량을 표현해줍니다. 또한 이질감이 느껴지는 노출 광섬유가 아니라 일 밀리미터 돌출만 발생하는 틈새 매립으로 이질감 없는 순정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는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실내를 감싸주는 안정적인 기본 라인 구성인 대시보드와 도어트림 일 열과 고객님의 취향에 맞춰 풋등과 기어 다이얼 포인트를 옵션으로 추가했습니다. 참 예쁘죠? 또한 순정 내비 모니터 활성화로 설정 방식까지 순정 같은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단색 설정과 seven cross 모드, goodbye welcome 모드의 과속 연동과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전국에서 손꼽히는 시공 경험으로 스포티지 엔큐 파이브에 최적화된 ambient를 잘 알고 있는 야무진 튜닝에서 세련되고 은은한 엠비언트 무드등의 두근거리는 감성을 최대 만족으로 경험하세요. 엠비언트 wrapping 전문 튜닝샵 포천 야무진 튜닝은 포천시 소흘읍 거친봉이 일 길 십일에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